갸루갱.
아마 보고.
안녕하세요, 모이딕입니다.
안녕하세요, 체리보이입니다.
힙합 레슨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힙합의 용어, 기본적인 거 3개만 알면 됩니다. 라임, 플로우.
플로우.
라임을 하나.
그러면 지금 라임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라임을 뱉자. 라임.
쿵쿵따 이런 거 없나요? 라임 뭐 버거 이렇게 하세요. <laughs>
라임을 뱉자. 라임 motherfucker.
가지 뭐 버거.
사임 motherfucker.
자, 플로우는 그냥 일상생활에서 다 나와요.
괜찮아요. 선생님 좆같아요. 예. 선생님 좆같아요. 선생님 그냥 집에 가요. 갸루갱.
한번 보고.
솔직히 레퍼런스를 받아야 된다는 부분도 저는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레퍼런스 중요하죠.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지금 랩 레슨이니까 이렇게 따오는 거지.
네. 엄마 나 배고프니 밥 줘. 후드에서 내 왼손에는 갱상.
예. 아, 지금 말고 이따가 쏴줘.
총 맞은 것처럼.
갸루갱.
한번 볼까?
뽀로로 오프닝곡 좀 랩적으로 불러주실 수 있는지.
아, 뽀로로. Let's go. 노는 게 제일 좋아. 어허. 여자친구들아 뭐라. 예. 언제나 즐거워. 아, 개구쟁이. 뽀로로.
노는 게 제일 좋아. 근데 나는 체리보이는 안 좋아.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갸루갱.
한번 볼까?
진짜 힘든 비트에 랩해보기.
아, 저한테 힘든 비트는 없죠 사실. 한번 보고. Yeah. 혼자 드럼은 있어야 하지 않나.
갸루갱.
한번 볼까?
그러면은 삼행시.
삼행시 하나 할까요? 네.
플,
플라이, 로우 어퍼컷, 우리 엄마.
로, 우. 체리보이 승.
자, 힙합에 있어서 그래도 랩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랩에 요즘은 모든 게 완벽해야 돼. 랩, 발성, 얼굴, 고추 크기, 제스처.
네. 네. 네.
만약에 랩을 진짜 멋있게 해요. 근데 만약에 제스처가 이렇게 되면,
근데 방금 선생님은 좀 잘 어울리셨어요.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방금 제스처 어땠나요?
근데 제스처는 멋있어야 돼요.
갸루갱.
아, 뭐 버거.
제스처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몸짓 힙합에 녹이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지금 제게 말하고 있는 그런 제스처가 이게 다 일상에서 소화가 된다는 그런 제스처죠?
<laughs> 그쵸?
갸루갱.
아, 뭐 버거. 마지막으로 랩을 할 때에는 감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감정. 옆에 애들이 뜰 때 나는 못 뜨고 있지만 그냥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그 감정을 넣어서 랩을 했죠.
이 순간을 감정을 담아서 제가 랩 한번 해봐도 될까요, 선생님?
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ou mother.